안녕하세요. 교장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 어, 지금 제 앞에는요, 아, 잎 겨드랑이에 아, 콩 꼬투리처럼 생긴 꼬투리가 아, 두 개씩 길게 달려있는 식물이 있습니다. 아, 이 식물은 결명자입니다. 아, 차로 어, 많이 먹는 그 결명자차 앞에 그 결명자죠. 아, 오늘은 결명자의 모습을 자세하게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결명자는요, 이렇게 줄기가 하나 올라와서요, 여러 개의 가지가 치고 이렇게 가지가 자라서 아, 꽃이 피고 열매가 맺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아, 결명자 잎은요, 하나씩 어긋나는데 이렇게요, 아, 잎자루가 시작되는 곳에 턱잎이 두 개, 어, 이렇게 가늘고 길게 나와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아, 콩과 식물의 특징이죠. 이렇게 잎자루 부분이 이렇게 두꺼워서 아, 이 부분이 아, 햇빛을 받는 각도를 조정하는 그런 역할을 하죠. 아, 잎자루 하나에 잎이 여섯 개씩 달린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두 개, 두 개, 두 개 끝까지 이렇게 두 개씩 달린 특징이 있죠. 아, 아, 잎은요, 이렇게 안쪽, 두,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갈수록 <clears throat> 잎이 커지고요. 그리고 이 잎 아랫부분보다 바깥쪽이 넓은 형태의 타원 형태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 요 작은 잎 하나를 보면요, 중심맥이 이렇게 가운데에 뚜렷하게 있고요. 측맥이 어, 좌우로 배치되어 있고, 어, 잎 가장자리가 이렇게 거치 없이 매끈한 그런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잎 뒷면을 관찰해 보면요, 아, 중심맥과 측맥이 이렇게 도드라지게 나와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아, 잎을 확대해 보니까요, 이렇게 잎 가장자리에 그 잔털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아, 그리고 잎 겨드랑이에서 이렇게 나, 그 열매가 두 개씩 달려 있다는 얘기는 잎 겨드랑이에서 꽃자루가 나와서 꽃이 두 개씩 피었다는 얘기겠죠. 이렇게 규칙적으로 이렇게 두 개씩 달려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아, 꽃이 핀 다음에 진 그런 결명자 꽃을 보니까요, 이렇게 아, 가운데 암술이 하나 남아 있고 주변에 이렇게 꽃받침이 있는데, 꽃받침이 이렇게 다섯 개가 있는데 세 개는 크고 두 개는 작은 그런 형태를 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꽃을 확대해 보면요, 이렇게 노란색 꽃잎이 다섯 장 이렇게 붙어 있고요. 어, 가운데에 이렇게 푸른색을 띤 초록색을 띤 암술이 있고 주변에 수술이 여러 개 있는, 아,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결명자의 모습을 자세하게 관찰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